우리는 합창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합창을 하기를 권합니다. 그러나 합창을 하는 데는 아주 특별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여기 합창의 마음자세에 관한 좋은 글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이 글을 쓰신 주세페 김 김동유 씨는 K-팝 그룹 듀오 아임의 멤버이시면서 랑코리아 예술감독으로서 다재다능한 음악적 재능을 발휘하고 계신 음악가입니다. 그의 아내 구미코 씨와 함께 안중근 의사의 일대기를 기린 아들아 아들아, 독립운동가 최재형 씨의 일대기를 그린 오페라 등 장중하고 엄숙한 음악들을 많이 작곡하고 연주하는 훌륭한 음악가입니다. 그의 글을 옮기면서 합창인의 자세를 다시 한번 가다듬습니다. 합창을 함에 있어 주세페 김, 노래는 사람의 영혼에서 나오는 신비한 천사의 언어입니다. 합창은 마치 가을의 단풍처럼 수많은 나무들이 형형색색의 아름다움을 그려내듯이 서로 다른 마음의 음색들이 한자리에서 어우러진 소리의 그림입니다. 합창단원들의 노랫소리는 각양각색의 울림으로 전달되기에 순수한 마음들이 모여서 이루는 화음은 천상의 소리라 일컬어지기도 합니다. 들리는 음악도 아름답지만 들리지 않는 음악 또한 아름답습니다. 바른 몸자세와 부드럽고 밝은 표정, 그리고 한마음으로 집중하는 모습은 그 자체만으로도 좋은 음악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음악에서는 침묵 속에서 보이지 않게 빛나는 행위까지도 음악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음악가들은 무대에서 자기 자신에게 엄격합니다. 몸을 바로 세워 작지만 큰 울림을 만들며 끊임없는 반복 훈련으로 인내심과 자신감을 키웁니다. 표정은 밝고 의연하게 유지함으로써 들려지는 화음과 보여지는 모습 모두가 아름답도록 합니다. 나의 순간적인 잡념과 나태한 마음이 전체의 음정과 화음을 불안하게 하기에 나로 인하여 모두를 망치게 하지 않도록 음악에 임할 때에는 몸과 마음은 항상 깨어있도록 합니다. 집중하여 연습하며 음악적 약속들을 연습을 통하여 정하고 그대로 따르는 것이 합창이기에 합창은 가장 민주적인 예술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일상생활에서도 지휘자를 따르듯이 부모와 스승 그리고 타인을 존중한다면 이것이 바로 합창의 실천이며 합창하는 사람의 긍지일 것입니다. 합창 속에서 나는 홀로인 동시에 더불어이며 조화를 이루게 하는 주체가 됩니다. 그래서 나는 주도적으로 노래하되 절제하며 조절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연습은 연주처럼 진지하게, 연주는 연습처럼 부담없이 리듬과 박자를 지키듯이 시간을 엄수하며 산만한 행동으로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해야 하기에 합창에 임하는 사람은 자발적인 동기와 열정이 있어야 좋은 화음이 이루어집니다.
음악을 통하여 세상의 부조화를 아름다운 조화로 이끌기 위하여 나 자신이 먼저 균형과 조화로운 존재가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합창을 하고자 하는 마음 자세일 것입니다. 나아가 악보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것까지 헤아려 아름답게 표현하는 것이 진정한 합창이기에 합창단은 이러한 창의적인 과정을 통하여 고유의 음색과 분위기 그리고 예술성을 갖게 됩니다. 지휘자는 단원들의 소리가 음정, 박자, 리듬까지 몸과 마음이 합체될 수 있도록 이끄는 지도자 역할을 합니다. 어쩌면 독재자이면서 조정자이며 카리스마 속의 관대함과 배려가 단원들에게 정체성을 심어줍니다. 지휘자는 보고도 못 본 척, 듣고도 못 들은 척, 불완전과 완전, 조화와 부조화 사이를 오가며 더 큰 안목으로 포용하며 나아감으로써 비로소 우리는 조화로운 생명의 소리, 아름다운 천상의 소리에 이르게 됩니다. 때로는 나의 소리만 빠지면 전체가 조화롭고 자유롭게 된다는 겸손한 마음이 우리들의 소리를 아름답고 신비롭게 완성시킵니다. 합창의 길은 깨달음의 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 일 주세페 김, 골든 에이지 합창대회 대상, 제이십오 회 대통령상 전국 합창경연대회 대상, 평균연령 육십팔 세 시니어 합창단.
남자의
인생을 살 만큼 산 저희 합창단이 이번 대회 대상을 수상한 것은 이러한 합창인의 마음 자세를 앞으로도 잘 간직하라는 격려의 뜻으로 이해합니다.
역시 아, 내가 그렇게 그럴 줄 알았어요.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
어, 제일 잘하셨어.
세계에서 가장 노래 잘하는 합창단으로서 우뚝 서서 이러한 합창인의 마음을 전 세계에 전하겠습니다.
네, 저희 김상경 지휘자께서 올해 지휘자상을 수상하십니다. 아, 우리 모두의 기쁨이죠.
상장 최고 지휘자상 귀하는 제이십오 회 대통령상 전국 합창 경연대회에서 지휘력을 높이 평가하여 가장 우수한 성적으로.
저희 합창단의 노래 주의 기도 그리고 우리는 계속 보내드리면서 권대욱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빛이 없는 어둠 속에서도 찾을 수 있는.
마주치는 눈빛 하나로 모두 알 수 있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